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여러분 손목터널증후군의 증상을 아시나요 많이 들어봐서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손으로 가는 신경이 이 손목 부분에서 눌려서 손가락이 이렇게 저린 것인데 주로 이네개 손가락이 저린 증상을 말합니다 심해지면 감각이 무뎌지고 더 심해지면 손에 힘이 빠져서 컵이나 젓가락, 숟가락을 들고 있다가 떨어뜨리기도 하고, 어떤 중요한 물건을 잡다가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도 힘들고 일하기도 힘든 것이 손목터널 증후군의 증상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나가면 손절인 것뿐만이 아니라 팔까지 이렇게 절여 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목디스크 증상도 아시죠? 어, 목 디스크 증상은 사실 너무나 다양하지만, 대표적인 증상은 목이 아프고 등이 결리고 팔이 저린 것입니다. 조금 더 나가보면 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목 디스크의 경우에는 주로 손등 쪽으로 이렇게 저리고 손바닥 쪽으로 저린 경우는 잘 없습니다. 있기는 있지만 잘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손목터널증후군을 목 디스크로 오진해서, 수술할 뻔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이렇게 알고 나면은 굉장히 쉬울 수도 있지만 두 가지를 감변하는 일이 그렇게 쉽지 않을 수도 있고 이런 불상사가 언제든지 다시 생길 수도 있는 일입니다. 이분은 55세 여자 환자였는데 다른 병원에서 목 디스크 그것도 아주 심한 목 디스크를 진단받고 세 군데를 수술하고 스크류로 고정하려고 했던 분이라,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오진이었던 것이죠. 목디스크 수술을 그대로 받았, 받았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저는 수술을 그렇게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 수술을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라고 보는 것이죠. 수술을 해야 하는 사람은 괜히 이런저런 쓸데없는 치료를 하면서 시간을 질질 끌 것이 아니라 환자를 고생시키지 않기 위해서라도 적절한 시기에 또는 조금 이렇게 앞당겨서 수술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의사입니다. 오늘 일은 수술을 작게 하느냐, 크게 하느냐 그런 문제보다 더 나쁩니다. 왜냐하면 진단이 처음부터 너무 잘못되었고, 그 잘못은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생기지 않을 수 있었던 문제이기 때문이죠. 이 환자의 증상을 한번 자세히 볼까요? 이 환자는 양쪽 손이 너무 많이 저리고 팔까지 다 저렸습니다. 손이 저려서 잠을 잘못 자고 물건을 잡으면 팔까지 찌릿찌릿한 감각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조금 이상한 것은 뭐냐면, 이 환자는 목이나 등의 통증은 잘 없었는데요. 목디스크 환자는 목은 안 아프더라도 등이 아픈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 확률이 굉장히 높죠. 또 하나 이상한 점은 목디스크 환자는 주로 한쪽이 아픈데 이 환자는 양쪽이 비슷하게 저리고 아팠다는 것입니다. 조금 이상한 점입니다, 이게. 그러면 MRI를 한번 볼까요? MRI를 보니까 어, 세 군데 에 아주 심한 목 디스크가 있고 신경이 많이 눌려 있습니다. 사실은 네 군데 정도 눌려 있는데 그 정도 거기서 세 군데가 아주 심하게 눌려 있는 것이죠. 사진을 계속 봐도 많이 눌려 있습니다. 양쪽으로 그것도 많이 눌려 있죠. 허리도 조금 안 좋죠. 이 환자가 주로 호소하는 증상이 손 절인 것이기 때문에 물론 팔도 절이지만. 혹시 손목 터널 증후군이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양쪽 손이 너무 저리고 물건 잡으면 떨어뜨리고 새벽에 자다가 깨고 잠을 잘 수가 없다. 아주 손목 터널 증후군의 대표적인 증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환자를 수술하려고 했던 병원에서도 손목 터널 증후군인지 한번 생각은 해 봤다고 합니다. 여기 신경 지나가는 부분을 이렇게 두드려 보고 이렇게 꺾어 본 다음에 환자가 증상이 심하지 않다고 했더니 아, 그러면 손목 터널 증후군이 절대 아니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문제점이 많은데요. 손목 터널 증후군을 책으로만 배운 의사는 실제 증상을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손목을 이렇게 구부려서 신경을 누르는 것을 유발하는 거죠. 이렇게 해도, 그리고 또 이렇게 두드려 보아도 증상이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참고만 해야 되지 이것을 절대적으로 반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손목 터널 증후군 환자가 경미하거나 너무 심한 경우에는 이런 검사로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경미한 경우는 신경이 아주 많이 눌리지 않았기 때문에 탁탁 놀래질 않는 것이고요. 굉장히 심한 경우는 이미 신경에 손상이 좀 와서 이런 자극에 신경이 반응조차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분은 굉장히 심한 분이었기 때문에 이런 검사로 나오지가 않았던 것이죠. 어떤 경우에는 손목 터널 증후군의 증상이 손목이 아프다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손목터널증후군은 말에 손목만 들어갈 뿐이지 주로는 이 손이 저린 것이죠 따라서 팔이 저리고 손목이 아픈 통증, 통증은 물론 나타날 수 있죠 손목터널증후군이 있는 환자가 손목관절염도 같이 있을 수 있죠 사실 잘 동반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손목터널증후군의 증상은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 검사를 해보면 조금 더 도움이 되는데요 근전도 검사와 MRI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근전도 검사는 굉장히 좋은 검사입니다. 이번 사건처럼 미숙한 의사가 손목 터널 증후군 환자를 대수술할 뻔한 사건이 비일비재하게 나타나는데요. 이렇게 어려울 때는 근전도를 한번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근전도는 뭐냐면 우리 몸에 이렇게 절이고 시리고 아니면 마비가 있는 증상이 나타날 때 어느 부위에서 신경이 이상이 있는지 이 신경 이상 있는 것이 왜 일어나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건데요. 경추 디스크에서 그러니까 목 디스크에서 문제가 되는지 손목인지 이 정도는 어느 정도 알수 있습니다. 어떨 때는 명확히 나타나고 어떨 때는 조금만 나타나지만 조금만 알 수만 있어도 진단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죠. 이 환자는 근전도 검사를 시행했더니 경추 디스크에서는 문제가 전혀 발생되지 전혀 나타나지 않았고 양쪽 손목 터널 증후군이 굉장히 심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MRI도 찍어 보았습니다. 오른쪽 손목 MRI 사진인데요. 여기서 빨갛게 표현한 것이 그 신경입니다. 신경은 이렇게 타원형으로 생겼습니다. 단면이 이 타원형이어야 정, 정상인데, 손목에서 신경이 이렇게 납작하게 눌린 것이죠. 왼쪽 손목도 비슷합니다. 거의 뭐, 타원형의 모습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납작하게 눌려 있었습니다. 그 다음 사진은 다른 사람의 정상 손목 MRI인데요. 정중신경이 이렇게 타원형을 유지하고 있고, 전혀 눌리지 않았죠. 이분은 정상이죠. 사실 저한테 목 수술을 해달라고 찾아온 분이었는데 목 수술은 아예 하지 않았고 제가 하는 수술 방법인 손목으로 수술을 하고 깁스도 안 하고 다음 날부터 바로 증상이 좋아져서 며칠 후에 퇴원하고 2주 뒤에 와서 실밥 뽑고 지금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이 회복이 됐다는 것이죠. 이분은 팔자린 것까지 싹다 좋아졌습니다. 애초에 목디스크 문제가 아니었던 것이죠. 이 일이 몇달안된 일인데요. 이 사건이 주는 교훈은 환자의 치료를 이렇게 딱 정형화 시켜놓고, 어, 이론환자는 이렇게 해야 돼. 뭐, MRI가 이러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는 것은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시술이나 수술 위주, 어떤 특수한 치료 위주로 가는 것은 안 좋은 것이고, 잘못된 것이고요. 이 환자, 내 앞에 있는 환자를 잘 보고 이 사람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이 치료의 시작이자 치료의 거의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진찰에 있어서 지역적인 한두 가지 아주 특징적인 증상만 물어봐서 이게 있으면 맞고 이게 없으면 틀리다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진찰법이고 잘못된 진단법입니다. 환자의 진단을 이렇게 속단해버리면 큰 불상사가 날수 있고, 치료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환자는 아주 불행해지게 됩니다. 물론 저도 완벽할 수는 없다는 걸 압니다. 그렇지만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항상 겸허한 자세로 환자를 최선을 다해서 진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털보 의사였습니다.